안녕하십니까? 일월신국 천명화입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무언가를 이루고 싶을 때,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할 때, 현재 머물러 있는 기운을 벗어던지고 당신에게 좋은 기운을, 길한 기운을 당겨줄 수 있고, 혹은 길한 기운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대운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있을 때, 이 발복시키는 기운을 넣어주고 쳐받쳐 올려줄 수 있는 힘을 가진 당신만의 행운의 색을 오늘 알려드리는 날이죠. <laughs> 네, 제가 경자년 1월부터 행운의 색에 대해서 쭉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행운의 색을 접해보고 응원의 메시지를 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감사한 일이죠. <laughs> 네, 정말 극한 색깔을 피했을 때 사고수를 벗어 던졌어요. 사고수를 피했어요. 그리고 이것을 해서 매매를 했어요. 이런 식으로 좋은 소식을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하나, 또 제 노력의 어떤 대가라고 할까요? 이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죠. 기분 좋은 일이에요. <laughs> 네, 자, 이 행운의 색은 일반적인 그냥 색깔이라고 해서 절대 무시할 것이 못 되죠. 당연한 거지. 당신에게 없는 기운을 넣어주고 너무 과한 기운을 벗어 던질 수 있는 그런 거를 제가 알려드린다는 거지. 이 행운의 색을 지녔을 때 결혼운, 금전운, 애정운, 학업운, 합격운, 승진운, 건강운에 그 밖에 다양한 운과 성공을 당신의 손바닥 안으로 끌어잡아 당겨줄 수 있는 정말 힘을 가진 색깔이거든. 무시하시면 안 되는데 이거 큰일이네. 정말 바쁜 사람인데 정말 기를 써가지고 알려드리는 내용이거든. 이것을 허피 여기시면 안 된다는 거지. 자, 한 띠당 4가지 나이의 부류로 나누었습니다. 원숭이 띠라고 예를 들면요. 17세, 29세, 41세, 53세 원숭이 띠 네 부류로 나뉘어 뒀고요. 자, 그리고 17세를 기준점으로 본다면 17세의 원숭이 띠들에게 음력으로 1월생부터 12월생까지 거기에 딱 맞는 17세 1월부터 12월생 대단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딱 맞는 행운의 색깔을 하나부터 10가지를 다 찾았습니다.
말씀드렸죠? 이 V라인 된 거. 그래서 딱 맞는 행운의 색깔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일반적인 무속 유튜버들이 하는 원숭이띠에게 좋은 색깔 이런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고 레벨이 다릅니다. 비교 자체를 거부합니다. 아셨죠? 나 그렇게 쉬운 여자 아니야. 내가 쉽게 살았으면 여기 앉아 있겠어? 그래서 알려드리는 이런 영상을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었고요. 자, 행운의 색을 활용하는 방법들이 있죠. 이 행운의 색을 활용하는 방법은 양면 색종이를 이용하라고 지난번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는데 그게 가장 손쉽고 간단합니다. 그래서 양면 색종이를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또 하나, 옷, 상의, 하의, 속옷, 양말 다 되죠. 액세서리 됩니다. 백, 열쇠고리, 팔찌, 시계, 반지, 귀걸이 다 되는데, 자, 여기에서 뭐가 있냐? 나한테 길한 색깔이 빨간색이 떨어졌어. 길 좋다는 거지. 길한 색깔이 빨간색이 떨어졌는데 내 어깨 위로 내 머리에 가깝게는 너무 과한 색깔을 퍼붓는 거는 좋지 않아요. 그래서 나에게 길한 색깔이 빨간색이 떨어졌지만 빨간색 큐빅 같은 작은 귀걸이 같은 건 하면 아주 좋지. 아주 퀵 포인트야. 아주 좋은데 이따만한 막 왕방울 구슬방울 빨간색은 하면 안 좋다는 거야. 그거 제가 알려드린 색깔이 그 색깔이 아무리 길하다고 해도 내 어깨 위로 너무 기강한 색깔을 퍼붓지 마라. 이것은 과유불급이다. 좋지 않다. 운이 더 막힐 수도 있다. 라는 것을 뜻하는 거고요. 또 하나. 자, 극한 색깔이 빨간색이 떨어졌어, 나한테. 그런데 내 차가 빨간색이야. 근데 차를 팔 수는 없지. 그지? 당연한 거지. 그럼 어떻게? 그 차는 타고 다니되 차 이외에 빨간색 옷이나 속옷 다, 소품 다 일절 이런 것은 나에게서 조금 멀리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이번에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길한 색깔이 빨간색이다. 그럼 회식이나 어떠한 자리나 친구 데이트 어디에서 갔을 때 그 자리에 빨간색 벽지가 있을 수도 있고 빨간색 의자가 있을 수도 있고 그 테이블에 빨간색 소품이 있을 수도 있어. 그런 곳에 앉으면 더 좋겠죠. 그죠? 어떠한 거래처에 가서 뭘 딸 때, 오다를 딸 때라든지 아니면 소개팅이라든지 이런 데 더 좋은 당신에게 기운을 넣어줄 수 있다는 거. 반대로 극한 색깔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회식이나 어떠한 데이트가 있거나 어디에 갔는데 나는 빨간색이 극해. 근데 그 자리에 빨간색 의자가 있어. 여러 가지 의자가 있어. 근데 그 빨간색에 앉는다든지 빨간색 벽지 가까이 간다든지 이러면 좋진 않겠죠. 재수가 없으면 뜨거운 국물이 자신에 쏟겨질 수도 있고, 불똥이 튈 수도 있어. 그 술자리에서.
그런 자리에서 구설로 휘말릴 수 있다는 거죠. 자, 2021년도에는 제가 두 달씩 끊어가지고 영상을 업로드 해드릴 거거든요. 1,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일단은 행운색 영상이 두 달씩 끊어져 올라가니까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행운색은 네 가지 부류로 나뉘어집니다. 상길, 길, 극, 극, 극. 상길은 아주 좋아서 무조건 지녀야 되는 색깔이고요. 길은 상길이 없는 사람은 곧 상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가까이 하시는 게 좋겠죠. 극은 피해야 하는 색깔이고요. 극극은 절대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색깔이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른 점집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저희 5대째 무속 집안인 일월신국에서 대한민국 온 국민을 위해, 내 나라를 위해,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정말 온 정성과 심혈을 기울여서 뽑은 행운색입니다. 네, 당신이 지녀도 정말 길한 색깔로 만족도가 높은 성공을 가까이 할 수도 있지만 당신의 친구나 당신의 지인들에게 정말 우리나라 온 국민에게 도움될 수 있는 영상임을 확신합니다. 네, 일주하시는 게 좋겠죠? 내 나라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자, 지금 당신에게, 당신의 친구에게, 당신의 형제 자매에게, 당신의 지인들에게, 어머니, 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슈퍼 오빠야, 택배 삼촌, 그리고 0세부터 100세까지 대한민국 온 국민에게 널리 전파하면 모든 분에게 분명히 어느 한 부분에서는 좋은 기운을 줄 수 있는 행운색입니다. 네, 깊이 여기시지 마시고요. 꼭 이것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게 있죠. 자, 시합이나 시험, 뭔가 자신의 신분 상승을 업그레이드 두고 있는 이런 분들은 꼭 이 영상을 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 수능이나 뭐 고3들 당연한 거지, 그지? 그리고 또 뭐야, 재수생들, 그리고 공무원, 뭐 어떤 시험 뭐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영상을 널리 전파하시면 분명히 전파해 주시는 당신한테 고마움을 표할 겁니다. 그분들은 나를 모르니까. 여기 중요한 게 있지. 정말 바쁜 무속인이고 정말 기똥차는 무속인이 기똥찬다. 근데 내가 지금 여기에 뭐 아무 이유 없이 앉아있는 거 아니잖아. 내가 기 써가지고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이유가 있겠지. 그치? Give and take. 세상에 영원한 공짜는 없습니다. 뭔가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지. 나는 당신에게 성공과 길한 기운을 주고 당신은 나한테 뭘 줘야겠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당신들을 위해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행운색은 양력으로 갑니다. 나이대별, 월생들별 잘 참고하셔서 들으시고 헷갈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그럼 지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일월신국 천명화입니다. 2021년 개띠들의 행운의 영상인데요. 5월과 6월의 행운의 색입니다. 자, 개띠들이 많죠. 이 지구상에. 그리고 대한민국 개띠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28, 40, 52세, 64세 개띠분들의 행운의 영상을 제가 준비를 했고요. 운세가 어떠냐? 개띠들이 많아서 다 그렇진 않지만 전반적으로 개띠들의 운세에서 이런 게 있어요. 속담으로 풀이하자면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이런 말도 있고요. 그리고 이 입에서 나온 말로 사람을 벤다, 이런 게 생각이 납니다. 이 개띠들의 운세를 보니까. 그래서 개띠들이 5, 6월에 뭐가 있냐면 왕성함이 들어와요. 스스로의 어떤 힘과 파워가 왕성함이 들어오고, 이 왕성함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에너지이기도 하지만 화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뭔가 왕성하게 뭔가 흐른다는 것은 이 지금 내 주변의 분위기가 뭔가 나를 중심적으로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흘러가고 있으니까 힘을 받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점은 뭐냐? 순간의 왕성함이고 순간의 기운의 어떤 파장으로 지금 번개처럼 빡 들어온다. 빡 이라고 하죠. 빡 들어왔다가 치고 나가는 형상의 어떤 운기입니다. 그럴 때 너무 기고만장해서 사람을 입으로 뭔가를 조지지 말라. 너무 기고만장해서 입설로 실수하지 말라. 그리고 그때 그 모습에 다른 사람의 시각을 조금 더 신경을 써라. 그래서 순간적인 어떤 치고 들어오는 거에서 이 자신의 진가를 남들한테 보여줘야 돼요. 내가 기회가 들어왔다고 나 잘났어 이게 아니라 기회가 들어왔지만 이렇게 하지 말고 조금 이렇게 자중해서 두루두루 사람을 이제 살피는 모습을 여러 다방면으로 보여준다면 운이 깔아앉았을 때 인연으로 인한 인맥으로 인한 어떠한 기회들이 들어올 것으로 일단은 보여집니다. 자, 일적으로 생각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연인으로 생각하면 또 어떻게 되는 걸까? 자, 바람이 날 수 있는 확률도 있고요. 바람이 안 나더라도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자신의 어떠한 단점이 있는 게 취약한 것이 내 연인한테 부부한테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상대방이 실망을 하겠지. 그래서 그 실망감에서 둘 연인이나 부부 사이 애정 전선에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때는 행실을 조금 언행을 조금 더 진중하고 조금 더 유하고 부드럽고 착하게 좋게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갑술생입니다. 28세죠.
5월의 행운색입니다. 음력 1월생이죠. 검정색 극극 분홍색 길, 2월생 연두색 길 검정색 극, 3월생 검정색 길, 4월생 검정색 길, 5월생 흰색 상길, 6월생 흰색 길 검정색 극, 7월생 빨간색 극, 8월생 빨간색 극, 9월생 검정색 극, 10월생 연두색 길 분홍색 길, 11월생 흰색 길, 12월생 회색 길 흰색 길. 자, 6월의 행운색이고요. 음력 1월생입니다. 빨간색 극, 2월생 노란색 길, 3월생 검정색 길 흰색 극, 4월생 검정색 상길 흰색 극, 5월생 노란색 상길, 6월생 베이지색 길 흰색 길, 7월생 흰색 상길 검정색 길, 8월생 녹색 길, 9월생 분홍색 상길, 10월생 빨간색 길, 11월생 빨간색 길 회색 길, 12월생 회색 상길 노란색 극 이렇게 들어오네요. 자, 40세 임술생입니다. 임술생들이 벌써 40이 되셨군요. <laughs> 네, 세월이 참 빠릅니다. <laughs> 네, 음력 1월생이죠. 흰색 상길 빨간색 극, 2월생 빨간색 극, 검정색 극, 3월생 검정색 극, 4월생 검정색 극, 5월생 검정색 극, 6월생 검정색 극, 7월생 빨간색 상길 검정색 극, 노란색 길, 8월생 노란색 길 빨간색 길 검정색 극, 9월생 흰색 길, 10월생 흰색 상길, 11월생 연두색 길, 갈색 길, 12월생 연두색 상길, 녹색 길. 자, 6월의 행운색입니다. 음력 1월생이죠. 노란색 상길, 2월생 노란색 길, 3월생 검정색 극, 분홍색 길, 초록색 길, 4월생 빨간색 상길, 5월생 회색 상길, 6월생 흰색 상길, 7월생 빨간색 상길, 8월생 빨간색 상길, 갈색 길, 9월생 노란색 상길, 10월생 노란색 길, 흰색 길, 11월생 검정색 상길, 흰색 극, 12월생 검정색 상길, 분홍색 길 이렇게 들어오네요. 52세 경술생입니다. 자, 1월생이죠. 노란색 길, 검정색 극, 2월생 분홍색 길, 검정색 극, 3월생 노란색 길, 흰색 길, 4월생 노란색 길, 흰색 길, 5월생 흰색 극, 연두색 길, 6월생 흰색 극, 연두색 길, 7월생 흰색 상길, 8월생 흰색 상길, 9월생 검정색 극, 노란색 길, 10월생 빨간색 상길, 검정색 극, 11월생 빨간색 상길, 연두색 길, 12월생 빨간색 상길, 연두색 길 이렇게 들어오네요. 자, 6월의 행운의 색이고요. 음력 1월생입니다. 빨간색 길, 2월생 빨간색 길, 노란색 상길, 3월생 흰색 극, 노란색 길, 4월생 노란색 상길, 5월생 검정색 상길, 흰색 극, 6월생 회색 상길, 녹색 상길, 흰색 극, 7월생 검정색 상길, 8월생 검정색 상길, 흰색 길, 9월생 노란색 상길, 연두색 길, 10월생 초록색 상길, 빨간색 상길, 11월생 연두색 상길, 분홍색 길, 12월생 분홍색 길, 검정색 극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무술생입니다. 1월생이죠. 흰색 길, 검정색 길, 2월생 검정색 길, 빨간색 극, 3월생 검정색 극, 극, 4월생 검정색 극, 극, 빨간색 길, 5월생 검정색 극, 극, 빨간색 길, 6월생 검정색 극, 극, 분홍색 길, 7월생 검정색 길, 빨간색 극, 8월생 연두색 길, 흰색 극, 빨간색 극, 9월생 빨간색 극, 극, 10월생 빨간색 극, 극, 노란색 극, 11월생 흰색 상길, 12월생 흰색 상길. 자, 6월에 행운의 색입니다. 음력 1월생이죠. 검정색 길, 2월생 회색 길, 3월생 분홍색 길, 4월생 빨간색 상길, 5월생 갈색 상길, 6월생 연두색 길, 녹색 상길, 7월생 검정색 상길, 흰색 극, 8월생 흰색 극, 극, 9월생 흰색 상길, 빨간색 극, 10월생 빨간색 극, 극, 검정색 길, 11월생 흰색 길, 노란색 상길, 12월생 검정색 길, 흰색 상길 이렇게 돌립니다. 이렇게 해서 무술생들의 개띠들의 행운의 색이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순간의 기운이 좋다 하더라도 그것이 평생 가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그 기운은 지나가게 되어 있고 그 순간 찾아온 기회를 어떻게 잘 활용하고 어떻게 잘 활용해서 다시 나에게 돌아올 수 있나, 그것을 만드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 같습니다. 1월 신국은 5대째 내려오는 무속 집안이죠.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당신들의 인생을 한번 체인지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1월 신국 천명화였습니다.